추미애 장관님 자제분 관련해서 그 언론에 나왔던데 저는 혹시 이게 말하자면 검찰이 이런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검찰 개혁에 대해서 반격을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할 게 있으면 해주시고요.
아니, 제가 해명할 것도 없고요.
없습니까?
네, 청문회에 이미 소상하게 말씀드렸고 <laughs> 그것은 아들의 신상 문제여서 언론에 미주알 고주알 나가는 것들이 정말 검언유착이 심각하구나 또 한번 저는 감탄하고 있습니다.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도 검언유착으로 제가 보호하고 싶은 아들의 신병까지도 이렇게 낱낱이 밝히는데 참 대단하다 감탄하고 있는 그런 경이로운 세상에 살고 있다 생각하는데요. 우선 짧게 말씀드린다면 공인이라는 이유로 저는 매일 고소고발 당하는 사람이고요. 그 고소고발을 하고 그 예단과 편견을 가질 수 있게끔 이런 이런 걸로 고발당했다라고 언론이 보도를 하게 되는데요. 저는 공인이니까 참겠습니다만 저의 아이 같은 경우는 군 복무를 하루도 빠짐없이 성실하게 다 복무를 한 아이고요. 사실은 한쪽 다리를 수술을 했습니다. 아마 다시 신검을 받았으면 군대를 안 가도 됐는데요. 엄마도 공인이고 재검을 받지 않고 다시 군대 갔는데 의도하지 않게 또 한쪽 다리가 아파서 수술을 하게 됐어요. 사실은 제가 이렇게 낱낱이 얘기하면 또 수사의 가이드라인을 제시한다라고 할까 봐 더 이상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 아이는 굉장히 많이 화가 나고 굉장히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. 더 이상 건드리지 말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 빨리 수사를 해서 무엇이 진실인지 어떤 의혹을 제기해놓고 그걸 언론하고 합세를 해가지고 다 문제 있는 문제투성이로 다 만들고 난 뒤에 또 그걸 국회에 와서 떠들고 면책특권을 활용하고 그런 일을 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